기다려, 기다려. 거기 있어. 여기?
야, 뭐야.
괜찮지? 조금해서. 들고 다니기 좋지.
너무 괜찮은데? 야, 이래서 이런 거 사는 거구나.
80씩.
네. 아직 자연스러운 브이로그가 어색하고 짜여진 듯한. 많이 좀 늦게 들어가.
아, 그래?
똥을 뽑지.
그럼 너가 잘못했네.
메뉴는 식사하시고 작성해주시면
예쁘다.
리뷰 그 인스타 올라왔을 때
새우 파스타. 어.
연락해보려고 하다가 안 했대.
연락하지.
<laughs> 짜증나.
아니, 떨어졌어.
이거
그쵸.
음식 사진이 어려운 거지.
그치? 어, 미안해.
저희는 밥을 먹었어요.
먹었어요.
끝.
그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신경 안 쓰고 다닐까?
내 말이 이렇게 다니는 거 아니야. 아, 날씨가 좋으네요.
진짜요. 날씨 너무 초록초록하고요. 풍경이 빛나고요. 완전 좋네요. 잠자리도 있어요.
잠자리가 어딨어? 어머, 어머.
<laughs>
가을이다.
어?
카페 어디 가지? 여기 약간 대형 카페 많은데.
너 고른 거 아니야?
아니, 여기 카페 많아, 여기. 그냥 일단 온 거야. 영종도 왔으면 여기는 가야지.
오.
너무,
날씨가 좋아요, 친구님.
너무 좋네요.
네.
여기는 영종도입니다.
나라나라나라.
어떻게 다녀야 돼, 그럼? 토요일 한 번으로 되냐고?
그러니까 대부분이 주 2회를 다니거나 아니면 3회를 다녀.
응. 응. 응.
그러니까 막 일 끝나고 그러고 만약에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뭐 화상 채팅으로 하고 막 이러더라고.
아, 어.
화상 채팅으로 너랑 나랑 들어가도 존나 웃기겠다. <laughs> 선생님! <laughs> 한국말만 하지.
웃다가 끝날 것 같은데? 그렇겠지. 아, 그게 다 다르겠지. 그 학원마다 다르고 뭐 다 다르지 않을까? 와, 여기 뭐야?
선생님을 막 선택할 수. 오, 꽃밭, 꽃밭.
우와. 사진 찍어줄까?
꽃밭이야?
갈래? 어. 코스모스 같은데? 가보자.
산책, 야, 여기 무슨 산책로인가 봐.
그런가 봐.
맞네. 저기 아파트로 뚫려있네.
우와. 사진 찍어줄게.
좋아, 좋아.
가을 꽃들과 함께.
신기한가 봐. 야, 너 진짜.
응?
아, 진짜 이예림 짜증난다.
왜? 어떻게 돼 있어? 왜?
야, 찍어서 보여줄게.
뭔데?
이것 좀 보세요. 제 친구가 이렇게 다닙니다. 나중에 길 가다가 얘를 만나게 되면 지갑 가져가셔도 라라라리라리랄라 라리라리라리랄라.
전혀 몰랐네요. 아, 웃기다.
여기는 저도 어딘지 모르겠는데 지금 무슨 소리야?
우와. 몰라.
공연을 하나봐요. <laughs> 아니, 야, 여기 산책로인데 공연하나 봐.
그러게.
저기 봐봐, 차도 있네.
몰라, 사실.
야, 핸드폰을 바꿔라, 예림아.
그래야 되나?
어?
아씨.
이걸로 찍어라. 이번에 또 나온다던데?
16 나왔잖아.
아, 나왔구나.
<laughs> 느리다, 느려. 아, 여기 예쁘네, 좋네, 길. 가을 느낌 물씬이야.
그러니까. 아니, 여기까지 왔다면서 여기를 못 봤어?
응, 여기 와볼래? 나 맨날 차 타고 다녔으니까, 엄마랑.
아, 가져가세요.
알았어요. 먹어봤어? 안 먹었어, 아직?
응. 야, 너무 의식한 것 같잖아.
와, 됐어. 너무 착하다, 너.
여러분, 쓰레기 버리면 안 돼요.
맞아요.
<laughs> 넌 그쪽이 맞나 봐, 너한테.
그러니까.
난 차라리 막 역동적인 운동이 좋은데, 막.
처음 알았어. 그래, 어.
크로스핏. 아! 아!
어, 난 힘들어.
야, 그래서 코치님한테 칭찬받았었잖아, 옛날에.
우와, 진짜? 야, 러닝 뛰자.
언니 진짜 개힘들어.
그래서 어제 혼자 그렇게 뛰고 힘들었어, 근데.
아, 그게 안 힘들 순 없지. 나 잘했네.
그걸 깨달았지.
그게 뭔가 머리를 비우는데 되게 좋다는데.
안 비워지던데. <laughs> 전혀 안 비워지고.
생각하게 되잖아, 계속.
응.
막 뭔가 목표치 다 됐나? 다 됐나?
맞아. 계속 보게 되고 막. <laughs> 맞아.
다 됐나? 막.
아니, 이게 찍어줄까, 사진?
아, 근데 여기 핫플 맞아?
맞아.
아, 잘 안 보여. 역광이지?
아니, 완전 정광이야. <laughs> 개 귀엽네.
야, 서봐. 어, 깔끔하게 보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다.
예.
따라라라따.
저희는 도착했어요. 와. View가 펼쳐집니다. 두루루루루루루루루루루.
저기 인천대교도 있는데. 인천의 영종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깜짝 서프라이즈예요. <laughs> 여러분 여기로 놀러오세요.
월미도 맞아!
나중에.
저거!
맞다고?
저 동그라미 관람차.
진심이야?
<laughs>
미쳤다. 여기서 월미도가 보이다니.
그럼.
소름. 거기가 성인 영어를 하는지 괜찮은지를 뭔가 안 알려줘.
응. 왜?
별론가? 자기들가 하는 데가?
아니면
무섭다, 소름.
개소름.
야, 나 영어 단어를 근데 진짜 몰라.
나도야.
아, 너무 어려운데 이거 내가 못 읽겠는데? <laughs> 아니, 못 읽겠어.
아니.
어떡해? 안 되겠다. 아니, 미안해. 레벨 할 수 없을 것 같아. 아니, 이거 알아야지, 알아야지 있지.
<laughs> 미안하대.
<laughs> 어, 미안하다.
내가 읽을 수가 없어.
아, 근데 이거 봤어, 자신감이야.
음, 맞아.
뭐든지. 알지? 응. 소심해가지고 영어를 하는데 그 영어를 너무 뭐라 하는지 모르겠는 거야.
응. 뭐요? 어떡해.
쟤 영어 할 줄 아는 거 아닌 거 아니야?
하민이 오빠가?
그러니까 뭔가 <laughs> 대화를 통역을 이렇게 해줘 이러는데 내가 가서 게임하고 막 그랬잖아. 내가 나가가지고 영어도 못하는데 그 사람한테 물어봐서 <laughs> What? What? 오케이! 이러면서. 아, 뭐야, 뭐라고 쓴 거야 또?
이거 따라 쓴 건데?
아, 깜짝이야.
잘해 보여?
야, 너 잘하는 줄 알았다.
안녕하세요.
야, 엽서도 파는데?
없어?
어. 야, 뭐 먹을래?
오.
대박, 이것 봐봐. 안에 찹쌀떡 있대.
우와. 레벨 테스트야.
영상 소리, 레벨 테스트 영상 소리 지워라.
아,
<laughs> English 선생님 구해요. 야, 찍어줄게, 너.
아 웃겨.
너.
어, 솔트 어때, 솔트?
좋아, 나 솔트 좋아.
이거 먹자.
헐.
이쁘듯이. 이쁘듯이가 커피 사오세요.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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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같이 움직이는 거 아니거든.
아, 네.
<laughs> 앉으세요.
같이 앉아.
야, 너 이거 깔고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딱딱하다. 존나 피곤해 보이는데 안 피곤하다고 하는데 거짓말 같거든요. <laughs> 야, 지금 너 저 강아지 눈이랑 똑같아. 귀여워. 이거 어떻게 충전해? 어때? 깨끗하지 않아? 오. 사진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 항공샷? 과연 잘 따라갈 것인가?
보면 안 된다고.
얼굴. 나나. <laughs> 우리는 어디로 가는 거죠? 저희는 지금 지친 거 아니고요. 잠깐 쉬고 있어요. 네. 하나 먹겠어.
마마울어.
짠! 오래오래 행복합시다, 여러분. 보래요, 보래요. 이쁘듯이 얼굴 빨개진 거 보래요. 아, 약간 빨갛게 안 나오고 주황색으로 나오네?
하예?
맥주미랑. 저희는 또 밥을 먹는데 중요한 건 보세요. 회가 이만큼 남았습니다. 이거 말고도 또 있어요.
여기도 있어요.
회를 거의 안 먹었죠?
인생 네컷 찍었지롱.
내 말에 건너, 내 말에.
오.
해봐.
좀마탱.
그만땡.
김우관 씨.
왜?
김우관 씨.
냉정하게 평가를 딱 듣고 나니까 너보단 나을걸.
왜 좋은지 알 것 같아.
멋있어.
지금은 12시 52분입니다. 남들은 요아정을 먹지만 저희는 빙수.
여기는 어딜까요?
여기는요. 지금 안국이에요.
예, 예.
안 궁금하다고요? 안국이에요.
어머, 안 궁금하다고요? 안국이에요.
와, 사람 딱 많아요.
와우.
지금 가고 있고요. 저희는 엘미가 찾은 카페로 갑니다. 사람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카페에 과연 자리가 있을 것인가?
지금 거의 등산객 모드고요.
등산객이라뇨. 자리 없다.
일단 나 시원한 아이스 아메리카노 먹을 거야.
아니면 이거 하나 더
아, 뭐야. 야, 얘가 너무 원이래. 근데 너무.
안 보이네요. 사생활 보호 비행.
단모파, 단모파.
단호박 모찌 파이. 단모파?
응?
단모파?
응. 대박스! 이렇게 생겼대.
예쁘다.
오,
맛있겠다. 이거 다 먹어라, 이거. 쎄야.
귀여워. 어떻게 알았어?
응?
아, 앞에서 보이지, 얘네가?
<laughs>
너가 너무 구별을 잘해놓은 거야.
잘 해놨어?
그래서.
<laughs> 아, 웃겨.
우린 둘이 찍고 있어요. 바보래요. 자기 찍는 거 아닌데. 기다려봐, 내가 얘를 초점 맞춰볼게.
나 맞잖아.
뭔가 계란좀 너무 귀엽다. 야, 맞지?
응. 아, 너 그 노래 부르는 거였어?
이것도 집을 이렇게 만든 거네.
응.
뭐야? 종기태 씨?
어. 씨. 이런 씨.
귀여워서.
너 필통 있냐? 필터가 없어.
잘 다 보여줘?
상관없어. 헐.
우리 이 팬티에 반했어 이렇게 보냈어 내가. <laughs>
팬티 맞아? 반바지 아니야? 안 입어봤어.
아니, 야, 눈치 보지 말고 말해.
아니지.
아니지.
아, 그지?
너 여기서 준영이 우리 맛있습니다.
맛있습니까?
바로.
뭔가 꺼끌함이 있지.
이만큼씩 먹어야 돼. 봐봐.
꺼끌해, 뭔가.
이것 때문에 그런 거 아니야? 너 위에 먹어서?
위에를 안 먹었어. 속이 그래. 이 촉촉한 먹으면. 아닌가? 아, 몰라.
모르겠고 어쨌든 달아.
아, 종이 빨대가 너무 싫어.
나도 너무 싫어.
맛있네.
아니.
그거 이런 세트 빨대 하면은 환경을 뭉친다고 해가지고 이게 종이로 바꾼 거잖아. 근데 다시 그냥 빨대로 바뀌는 데도 많던데. 슬로건 언제 바뀔? 예. 예.
이 많고 많은 엽서 중에 너가 뭘 선택하는지 내가 맞춰볼게.
에이, 진짜?
응. 너 스타일이야.
아니요, 괜찮아요. 감사합니다.
잘 나와, 엄청 잘 나와.
진짜?
응.
사고 싶은데, 그럼? <laughs> 괜히. 어머, 너무 부드럽다. 어머, 어머, 어머.
어, 부드럽다 진짜 근데.
어머, 어머.
이것도 뭔가
몇이야? 0.7 두껍다.
좋을 것 같아. 가사전형이야? ISTP?
오, 귀여워.
귀여운 문구 펜실을 샀어요, 여러분.